달리기 생, 달리기 생, 달리기 초보자부터 고수까지 자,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미단하루 마라토너 정석근입니다. 여기는 어디? 바로 연세대학교 대운동장입니다. 제가 여기 나타난 이유는 사월 이일 매주 화요일 날 여기서 일곱 시부터 시즌을 시작할 겁니다. 사월 이일부터 시작하는데 실제적으로 하반기 시즌은 오월 삼 주차 지나서 사 주차부터 시작합니다. 자, 그때까지는 그러면 한 팔 주 정도, 칠, 팔 주가 남아요. 그때는 뭘 할 것이냐? 기본적으로 런 자세도 배우고 기본 체력도 배우고 런은 제대로 배워야 됩니다. 그냥 주먹구구식 배우면은 결국은 부상이 옵니다. 건강하게 재밌게 오래 달리고 싶으면은 자, 정석근 헬스라이프에 오셔가지고 제대로 한번 배워보십시오. 가을에 어, 경주국제, 그리고 춘천마라톤, 그리고 제이티비씨 마라톤, 그런 큰 대회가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는 사람이 결과, 결과적으로 큰 과실을 딸 수가 있습니다. 달리기 처음 하시는 분들도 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하시면은 가을에 충분히 풀코스라는 결과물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오시는 분들은 사월 이일 날 오시면은 뭘부터 하냐? 달리기가 처음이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기초를 배워야 돼요. 정석근 헬스라이프에서 가장 강조하는 것이 뭡니까? 바로 자세입니다. 여기서 기록이 좋아지는 이유가 제일 첫 번째 큰 이유가 바로 자세. 제대로 된 자세로 달리면은 부상도 없고 좋은 기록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간 팔 주 동안 어, 시즌 시작하는 것보다 팔 주를 먼저 여기 와서 기본 자세와 체력과 조깅에 대해서 제대로 배워서 체득하고 오월 마지막 주부터 해서 가을을 준비하면은 여러분들 런닝의 수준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누구나 잘 뛰고 싶습니다. 기록이 느린, 느린 분들도 결국은 좋은 기록을 내고 싶습니다. 누구나. 이제 잘 뛰는 분들은 좀 더 잘 뛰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제대로 배우십시오. 정석근 헬스라이프와 함께 하시면은 여러분의 런닝의 품격이 현저하게 달라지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사월 이일 화요일, 앞으로 매주 화요일 날, 어, 이 연대 운동장에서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자, 지원사항 관련된 부분은 유튜브 내용에, 어, 상세하게 남겨놓도록 할 테니까, 어, 지원은 이 영상이 나가고, 나가고부터, 어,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음, 인원이 차면은, 어, 모집을 종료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꼭 내가, 어, 오월 말에 하고 싶다. 근데, 어, 사월 일일, 이일날 하는 거는 좀 시간이 좀 안 될 것 같다. 그러면은 오월 말에 오셔도 됩니다. 하지만 인원이 정원이 차게 되면은, 어, 더 이상 모집할 수 없습니다. 제가 감당할 수 있는 회원들 위주로 해가지고 모집을 하고 진행합니다. 자, 시간은, 어, 화요일 저녁 일곱 시입니다. 훈련 마치는 시간은, 어, 짧게 끝날 때는 여덟 시 삼십 분, 조금 길게 할 때는 아홉 시, 한, 한 시간 삼십 분에서 두 시간 정도 훈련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하고 참 김보건 코치하고 함께 합니다. 자, 정석근 헬스라이프와 함께, 어, 봄 시즌 달리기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자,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